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대한민국 유튜브 주식 유튜브 중에 나름대로 자부심을 갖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대한민국 주식 유튜브 중에 유일하게 주식 상담을 지속적으로 해주는 사람입니다. 할 수 있는 거는 종목 분석을 나름대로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개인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재능이고, 이 재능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모든 걸 다 못 맞히겠지만 디와이 같은 거 얼마나 소외됐습니까? 종목 좋은 종목이거든요. 확신이 없다면 얼마나 답답하고 버티면 되는 거거든요. 이 종목도 정확하게 분석을 해주고 가치 분석을 해준다면 지금 물려있는 디와이 종목 돈세영 가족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되고 버틸 수 있는 힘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디와이 같은 종목 분석 요청을 했는데 잘 하셨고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돈세영이 금투세 투사로, 금투세가 요새 핫한데요. 돈세영이 금투세 투사가 됐습니다. 댓글이 너무 올라와서 한 분이 요청했는데 그거를 어찌하다 어디에 처박혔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디와이 건 말고는 밀린 게 없어요. 한 분 거를 안 했는데 그분이 뭘 요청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시 댓글에 달아주면은 분석을 하겠습니다. 뭐 삼양 뭐 어쩌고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어디에 묻혀서 처박혔습니다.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답답하신 분, 돈세영이 분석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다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마음 편히 올리세요. 저는 무료 봉사지만 좋은 마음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잘할 수 있는 게 이것뿐이네요. 구독자 한 분이 분석 요청을 했습니다. 혹시 시간 되실 때 디와이도 분석 가능할까요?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시간을 내서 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니 편한 마음으로 올리시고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요청을 한다면 저도 시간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 못하겠죠. 하지만 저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다 분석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분을 놓쳤는데 종목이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지워버리진 않았는데 댓글이 너무 많다 보니까 묻혀버렸어요. 분석 요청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편한 마음으로 올리세요. 분석을 하겠습니다. 디와이는 4,990원입니다. 오늘 80원 올랐고요. 시가총액은 1313억, 매우 소형주죠. PBR은 0.33배, 저평가 상태입니다. 디와이는 코스닥도 아니고 코스피예요. 코스피 치고는 PBR이 0.34배면 매우 저평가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위치가 뭐로 보나 매우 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PER은 0.76배, PER로 봐도 여기서 만원까지는 갈 수 있는 거고요. 배당 수익률은 3%대 나옵니다. 그럭저럭 괜찮은 거예요. 동사는 어찌 보면 지주회사 같아요. 여러 자회사가 이렇게 많은데 유압기계 사업을 하는 디와이파워 주식회사가 있고, 자동차 부품 사업을 하는 디와이오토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자회사가 있어요. 매출 구성을 보면 자동차 부품 72%고요. 유압기기가 35%입니다. 그리고 산업기계가 12%, 지주산업이 1.5인데요. 제가 2년 전에 이렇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자동차 부품이 매출이 많이 늘었죠. 유압기계는 좀 줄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분석을 못했지만 자동차 부품이 성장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주주는 조병호의 사인 37%를 갖고 있고요. 자사주가 6%가 있습니다. 매우 대주주 현황이 저는 괜찮게 보입니다. 자사주도 6%가 있다는 것은 나쁘지 않죠. 대주주가 43%, 그럼 유통 물량이 50, 한 7% 정도죠. 아주 정상적인 회사입니다. 관계사 현황을 보면 이렇게 자회사가 많아요. 나름대로 지주사라고 봐야죠. 디와이파워 주식회사는 굴삭기, 지게차, 고소작업차, 유압기기, 장치. 디와이이노베이트 주식회사가 있는데 이건 유압기기 1위, 두산 인프라코어 현대건설에 그럼 딱 하고 느끼는 게 있어야 돼요. 뭐냐? 이 회사는 재건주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재건주가 우크라이나 전쟁이 만약에 끝났을 때는 디와이는 핫하게 갈 수도 있는 거죠. 재건주입니다. 재건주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동차 부품 재건주다. 쌍박으로 가지고 있는 거죠. 디와이 실적을 보겠습니다. 21년 9,983억, 22년 1조 948억, 그리고 23년 1조 1,912억. 꾸준하게 매출이 성장했죠. 영업이익은 21년 468억, 22년 329억, 그리고 23년 433억입니다. 영업이익률은 한 3%대, 4%대 나와요. 많이 나오진 않죠. 그리고 자기자본 이익률도 한 5%대 나옵니다. 부채 비율은 75%, 매우 적정 회사예요. 그리고 유보율은 2616%니까요. 현금이 나름대로 있고요. 주당 배당금은 150원, 그러니까 한 3%대 배당 수익이 나와요. 배당 수익률이 나름대로 소형주치고는 괜찮다. 한 3%대 나오니까요. 23년 실적을 보니까 매출액은 8%대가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31% 성장을 했고, 순이익은 362% 성장을 했습니다. 그럼 23년 실적은 나름대로 괜찮았다, 좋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24년 상반기 실적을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한 1%대 성장을 했고, 영업이익은 6%대 저조했고요. 순이익도 한 3%대. 결론은 뭐냐? 상반기 실적은 매출은 조금 증가했, 대박은 아닌데 그럭저럭 선전을 했다고 봐야 되고, PER이 5.48이니까요. 지금 위치는 저평가 상태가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최소한 10,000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디와이 가치평가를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1313억, 24년 매출은 1조가 넘죠.
그리고 23년 영업이익은 433억 31% 증가를 했습니다. 딱 봐도 지금 위치가 저평가입니다. 저는 매우 저평가 상태라고 생각하고요. 영업이익 433억 곱하기 10배를 하면 4,330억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 두세 배 갈 여력이 있는 거죠. 229% 상승 여력이 있고요. 현재가 4,990원이니까 적정 가격은 16,400원 나옵니다. 그리고 PBR 기준으로는 15,000원이 기준이니까요. 돈세영이 얘기한 적정 가격이 비싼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까놓고 디와이는 15,000원까지는 무슨 이슈가 있으면 쉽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외됐지만 지금의 위치가 싸고 언젠가는 상승할 게 뻔하긴 합니다. 다만 소외돼서 기다리는 게 쉽지 않죠. 미래 먹거리는 자율주행차 전장부품 매년 30% 성장을 하죠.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주에 저는 들어간다고 봐요. 디와이는 15,000원까지는 갈 수 있는 매우 저평가 상태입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소외돼서 화가 나겠지만 기다리면 언젠가 15,000원까지는 무난히 갈 거예요. 디와이 이슈를 보겠습니다. 현대차, 구글 로보택시 위탁생산 타진 중이라는데 아무래도 디와이가 현대차에 납품을 하기 때문에 같이 동반 상승할 수 있는 거죠. 현대차 자율주행, 친환경차, 미래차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답니다. 현대차와 개발을 하고 있는 거죠. 현대차와 자율주행 레벨 4 탑재되는 센서 클리닝 공동 독점 개발을 했다고 하고요. 우크라이나 재건 숨은 수혜주라고 합니다. 유압기계 HD 현대 인프라코에 납품하고 HD 건설기계 납품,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 수혜주죠. 디와이는 미국의 리비안 협력사인데 리비안이 좀 힘들긴 한데요. 제가 리비안 주식 갖고 있거든요. 저는 리비안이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살아남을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다. 그리고 최근에 7조를 어디서 투자받아서 7조를 투자한다니까 디와이가 리비안에 또 협력을 하나 봐요. 그래서 리비안이 만약에 다시 상승을 한다면 디와이도 저는 좋게 보입니다. 현대차, 도요타 완전 자율주행 협력 논의, 주가는 급등했다. 디와이는 핵심은 그거예요. 현대차가 자율주행으로 성장을 한다면 디와이도 상승을 한다. 근데 먼 미래를 돈세영이 잘 보지 않습니까? 현대차는 결국에 성공할 거고 거기에는 완전 자율주행차 부품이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현대차가 더 성장을 하고 성공한다면 디와이도 동반 상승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디와이 차트를 보겠습니다. 주간 차트인데요. 22년까지 상승을 하다가 돈세영이 사실 요때 좀 사가지고 저는 요때 좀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얼마 아닌데 2, 3천만 원 제가 투자해서 중단타로 성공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디와이를 잘 알아요. 소외됐다가 상승할 때는 이렇게 좀 시원하게 잘 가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오래 가지는 않더라고요. 대한민국 이런 소형주가 좀 그렇죠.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나빠지면서 이렇게 과도하게 저는 하락했다고 생각하고요. 최소 요 정도는 바닥을 유지했어야 되는데 바닥보다 더 이만큼 하락을 한 거죠. 하지만 회사가 나빠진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의 위치는 전 바닥이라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대한민국의 금투세나 이런 문제가 해결된다면 저는 이런 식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얼마까지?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2, 3년 안에 전고점까지 갈 수 있다. 제가 뭐라고 했죠? 얼마까지? 15,000원까지는 무난할 것 같아요. 답답하긴 하죠. 소외주라 답답하긴 한데 결국엔 이런 저평가주는 결국엔 상승합니다. 힘드실 거예요. 지금 가지고 계신 분은 힘드실 건데 대한민국 주시장이 금투세 문제로 다 힘들지 않습니까? 지금 힘든 거 기다리면 됩니다. 저는 디와이 결국엔 상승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종목 분석을 마무리했는데 편한 마음으로 종목 분석을 요청하세요. 너무 많으면 다 못하죠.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종목 분석을 하겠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우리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성공합시다. 화이팅!